안녕하세요, 쉽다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일팔육오공 배터리 뱅크인데요. 어, 이 제품은 어, 뭐 색, 색상이 은색, 뭐 검은색, 뭐 여러가지 색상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이번에는 은색 제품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외부 재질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견고하고, 안에 열어보시면 이렇게 구성품이 어, 여기에 어, 기판입니다. 내부 기판, 회로 기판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는 하단 막이고요. 요거는 엘시디 창에 붙이는, 예, 그런 스티커라고 해야 되나요? 아, 보호, 보호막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예, 그거고요. 이거를 뜯어 보시면 아주 포장을 잘 해놨네요. 열어보시면 이렇게 회로 기판이 있습니다. 회로 기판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배터리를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하시면 되는데, 제가 미리 연결을 해놨습니다. 이 제품은 육 셀 제품입니다. 일팔육공 배터리가 여섯 개가 들어가는 제품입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미 만들어 놓은 걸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육 셀 제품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좀 뭐 켜볼게요. 예, 잘 들어오네요. 여기에 아, 기판을 먼저 넣고요. 기판을 먼저 넣으시고 넣으시고요. 그리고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이게 동봉된 스크류를 체결해 주세요. 예, 됐죠? 그 앞에 면을 보시면 어, 아, 이거 보호필름을 벗겼어야 되는데 이게 보호필름이 부착이 되어 있거든요. 보호필름을 안 벗기셔도 되는데 벗기셔야지 더 선명한, 선명하게 예, 액정을 보실 수 있으니까 벗기겠습니다. 과감하게, 과감하게 이렇게 벗겨내고, 스위치가 이렇게 있거든요. 예, 벗기니까 깔끔하네요. 그리고 지금 이형지를 벗겨냈는데 이 안에 액정 부분도, 액정 부분을 떼주셔야 돼요. 됐고요. 아, 제가 감기가 걸려서 넣은 상태에서 음, 와이어를 잘 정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게 안에 넣으면 이게 배터리가 안에서 놓을 수가 있으니까 저는 고정시키기 위해서 절연 테이프를 부착하겠습니다. 좀 두텁, 두텁게 해야 되니까 저는 한 세 번 정도 붙일까요? 이게 아무래도 유격이 생기다 보니까 좀 견고하게 유동 없게 사용하시려면 이렇게 테이프 같은 걸로 아니면 종이나 예, 그런 걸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선을 잘 정리해서 넣으시고요. 밑에 하단부에 하단부에 마개를 끼워 주십시오. 여기. 자, 그리고 아까 동봉돼 있었던 예, 액정 보호 판을 부착하시기 전에 여기 스위치를 먼저 넣어 주셔야 돼요. 여기 눌리게끔 되어 있거든요. 예, 요거를 먼저 넣어 주시고 부착을 하시면 됩니다. 보호 필름을 벗기겠습니다. 여기 보호 필름이 또 붙어 있거든요. 예, 요걸 떼고, 예, 훨씬, 훨씬 시인성이 좋네요. 떼니까 깔끔하죠?